코트를 짚고 손을 씻습니다.
손을 씻고.
심전도를 측정하기 위해 피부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그 패드를 그리고 패드를 세 개 붙일 거예요. 이거 피부 상태 확인하기 위해서 마른 거즈를 묻혀가지고 딱 닦고요. 피부는 괜찮네요. 거즈 비닐 붙여 띄어가지고요. 이거 하나 붙이고 전극 여기다 하나 붙이고 왼쪽 세 개나 여기다 다섯 개 하나 붙이고요.
전극, 전극, 전극.
그다음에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하고 여기다가 알람을 설정하고요. 알람을 설정했으니까 울리면 저희한테 말씀 주시면 제가 와갖고 응급 조치를 취할게요. 손을 다시 씻고 케이블을 섞고요. 정리를 하고 커튼 치고 나갑니다.
여기 거?